자, 안녕하세요. 음. <laughs> 아, 참 많이 덥죠? 네, 참 그 여름이 더운 건 당연한데, <laughs> 예, 더운 건 당연하죠. 당연한데 이제 올해가 올해가 이제 이달이 <clears throat> 그 을미월이잖아요, 그렇죠? 음, 을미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월에서부터 어, 해월까지, 예, 사실 이제 미월하면 어, 실제로 이제 그 한여름이죠, 그렇죠? 어, 한여름. 음, 그래서 제가 여기 그 학원에 오면서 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여러분들의 팔자는 안녕하신가? <laughs> 어, 그런 생각을 사실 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날씨도 덥고, 응? 어, 코로나도 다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백, 백하는 것 같죠? 어, 되돌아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어, 사실 어, 계절의 기후적인 측면이나 음, 환경적인 측면, 심리적인 측면이 어, 좀 편, 편치 이렇게 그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이게 이제 미월의 상황이, 음, 이게 뭐 보면 여름에서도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듯이 예, 사오미가 어, 극한으로, 어, 극한으로 그 자기 모습을 확장, 팽창, 확대해서 어, 끝까지, 예, 더 이상 분열될 수 없는 자리까지 나간 음, 그 환경이 미죠, 그렇죠? 어, 미예요. 그래서 어, 미가 되면 이, 이 기운을 가지고 사실은 어, 오곡백과 만물이 예, 이렇게 성장하는 그 어, 부피자람을 마치고 어, 내면의 어떤 그 어, 성숙을 이룰 수 있는 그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게 이제 미죠, 미. 미인데 이 미가 그러한 여러 가지 양면성이 있는데, 어, 어쨌든 이 미, 미라고 하는 상황을 겪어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어, 미라고 하는 거는 진술충미 사고지 중에 하나고, 특히 각자 지지에 어, 이 고지가 어, 투구 이상 있으신 분들은 이달 견뎌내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예. 오, 올해 어차피 어, 축토로 해서 하나가 고지가 또 들어왔는데, 예, 고지가 하나 더 만나는. 예. 그래서 우리 흔히 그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 사람들이 어, 미치겠다 이러잖아요. 미치겠다. 이게 사실은 그 어원이 어디서 생긴 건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미치겠다라는 거는 미에 다다르겠다라는 거예요. 응. 미에 다다를 만큼 극한 그 의식의 마음의 해리 상태, 분열 상태로 끝간데 없이 가는 것이 미치겠다라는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그 마음에, 몸에, 그 심신의 그 중심을 좀 잘 잡고, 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죠. 어? 공부하시는 분들이야. 어? 이 공부 자체가 수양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어, 어쨌든 이달 그 어느 한 달 한 달 하루하루가 어, 소중하지 않은 달, 의미 없는 날이 없겠지만, 특히 이렇게 이제 변곡점을 찍을 때는 이달 찍고 나서는 그 다음에 가을로 가잖아요. 그렇죠? 이게 봄, 여름에 팽창을 거치다가 가을, 겨울에 수렴으로 넘어가는 그런 어떤 어, 분기점이 되는 달이 이제 이달이기 때문에 어, 특히나 이 미가 어, 십성으로 여러 가지 부분이 작용할 수도 있죠. 재로 작용하는 사람, 관으로 작용하는 사람, 음? 그렇죠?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거를 작용을 하면서도 요 미는 어, 목고다, 목고. 목을 뭘로, 내가 뭘로 그 쓰느냐, 아, 이걸 재성으로 쓰느냐, 관성으로 쓰느냐, 음? 음, 인성으로 쓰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이거의 갈등 구조가 생길 수 있다, 이달에. 음, 재물의 갈등 구조, 어, 뭐 어떤 그 명예의 갈등 구조, 이런 것들이 예, 생길 수 있으니까 어, 특히 아시는 분들은 유념해서 좀 잘 아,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그, 어, 자평진전 지금 이제 외격, 특수외격, 특별격, 어, 잡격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어, 종격, 종합격, 종강격, 어, 그리고 이제 확격에 대해서, 그렇죠? 어, 기본적으로 이제 다뤄봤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는 사실은 팔자 내에 있는, 여덟 글자 내에 있는, 우리가 흔히 그, 어, 눈에 보이는 글자, 아, 그 현, 현상적으로 체감이 되는 글자를 가지고 격을 잡고, 어? 상신을 잡고, 어? 희기를 따지고 이랬다라고 하면, 오늘부터 몇 번 지나가는 시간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글자, 아, 이걸 가지고 좀 다룰 거예요. 다루는데, 사실은 그 예전의 고서들을 찾아봐도 그렇고, 어, 또 현재 나와 있는 많은 명리의 관법들을 봐도 그렇고, 실제 보이는 여덟 글자의 이런 그 역학구도, 어? 어, 관계성 이런 걸 가지고는 많이들 풀이를 해놓고 많이들 어떤 이론을 정립을 해놨는데, 흔히 말하는 음, 이걸 이제 뭐 말을 특별하게 붙이기가 뭐하니까, 아, 이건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음? 음, 예, 눈에 보이지 않는 허자다, 아, 허신이다 해서, 아, 실의 반대로, 어, 이거를 가지고, 어, 그, 어, 격을 잡고, 어, 흔히 말하는, 어, 용을, 용을 하는 이러한 법에 대해서 이제 쭉 몇 시간에 걸쳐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아, 드려서 어, 많은 분들이 보면, 많은 책들에도 보면, 아, 이런 쓰임이 있다, 이렇게 활용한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통변할 때나 설명할 때나 이런 걸 보면 언뜻 언뜻 양념의 형태로들 이렇게 활용들을 해요. 어, 근데 분명히 그 이러한 그 허자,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허자들에 대해서 어, 활용하는, 쓰는 분명한 법칙이 있어요. 원칙이. 아, 그러니까 어, 그게 이제 조각조각들이 고서에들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아, 흔히, 흔히 말, 말하는 뭐, 어, 비교적 근래에 나와 있는, 에, 뭐, 이를테면 자평진전이나, 아, 저희가 지금 자평진전을 하고 있지만 적천수나 궁통보감이나 이런 데에서는 사실은 이런 용법들이 안 나와 있습니다. 아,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는데 그 이전의 책들, 그 이전의 고서들 이런 데에는 단초들이 많이 얘기 나와져 있다. 아, 근데 에, 어쨌든 이렇게 심선생도 그걸 팔정격으로 좀 다 추스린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서 이 팔정격 자체의 범주 내에 들어오지 않는 것들을 따로 빼가지고 외격, 잡격 이러면서 어, 이런 그 어, 눈에 보이지 않는 팔자 원국에 있는 여덟 글자 이외의 것을 가지고 이외의 그런 어, 글자의 자체 존재성을 인정을 해서 그거를 어, 격으로 잡는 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지금 어, 쭉 그 얘기를 이제 그 해 나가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유 도충 성격자 있다 말이죠. 있다. 아, 도충으로 어, 도충으로 어, 도충으로 격을 이루는 것이 있다라는 거. 어, 어, 어? 격을. 음. 유도충 성격자가 있는데 이러한 격은 사주에, 사주에 무재관, 음, 무재관. 사주에 재관이 없어요. 재관이. 예. 흔히 지금도 재관, 여기서 말하는 건 흔히 이제 그 우리가 관살할 때 정관 칠살 얘기를 하지만 칠살은 아닙니다. 정관하고 재는 정편재를 다 따질 수 있는데 어쨌든 정관하고 재성, 어, 이것이 사주 여덟 글자 내에 없다. 음, 없다. 없을 때 대면, 면을 대해서, 면을 대해서 그거를 충해서, 충, 음, 충해서, 어? 충해서 쓴다 말이지. 끌어다 쓴다. 어. 그러니까 원래 여덟 글자, 팔자, 사주 팔자 글자 내에는 없는 거예요. 음, 없는 거를, 없는 거를, 어, 끌어다 쓰는데, 요는, 요는 지중에, 예, 지중에 우리가 천간하고, 천간하고 지지가 있다라고 하면 지지의 용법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지지. 예, 예, 지지. 그러니까 천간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의 영역이고, 음, 이 지지는 질에 실체화된, 예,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같은 천간 지지가 움직인다라고 하더라도 지지에 의해서 이 기가 질화가 돼서 현상화되고 유형화되고 체감, 체화되는 현상들이 지지에서 더 잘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그 지지에 요하는 거는 글자가 많아야 된다. 자, 이렇게 도충자가 있는데 사주에 재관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충으로 끌어와야 되고, 그리고 그 지지에 글자가 많아야 되고, 많아야 되고. 이렇게, 예, 몇 가지 기본 원칙을 심 선생님 쭉 지금, 어, 스크린 하듯이, 예, 말씀을, 어, 얘기를 해놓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비로소 충득동, 충에 의해서 동을, 동을 얻는단 말이에요. 얻는단 말이에요. 예, 얻어서, 어, 쓰게 된다. 아, 쓰게 되는데, 이거를 만약 비유를 한다면, 비여, 이약주요 강빈. 음. 이걸 맞이할 요자예요. 이렇게 요격, 멀리서 이렇게 맞아들인다라는, 우리 요격 미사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만약에 주인이 약하다라고 하면, 주인이 약하다라고 하면, 어, 강, 강빈을, 강한 손님을 맞이하 끌어들이기가 어렵다라는 거지. 예? 예, 어렵다라는 거지. 예. 그래서 그 주가 주인이 무리가 무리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 어, 주인이 세력이 없다라고 하면 어, 손님이 어떻다? 따르지 않는다. 따르지 않는다. 자, 정리합니다. 이렇게 뭔가 어, 도충을 해서 특수외격으로 잡격으로 쓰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사주팔자 글자 내에는 없는데 그런 기운들을 불러서 쓸 수 있다. 음, 쓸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다 불러다 쓰는 게 아니라, 다 불러다 쓰는 게 아니라, 자, 음, 그러니까 도충을 하는 경우도, 도충이 되는 경우도, 어, 이게 기본 원칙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이 도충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이렇게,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가, 실체로 느껴지지 않는 이런 그 허자를 가지고, 허자를 가지고 용신도 잡고, 그리고, 어, 격국까지도, 어, 격국까지도 잡는, 어, 이런 허자 용신 격국 중에, 예, 허자로 잡는 것 중에 이렇게, 어, 충으로도 허자를 삼을 수가 있고, 그리고 합으로도 삼을 수가 있고, 그리고, 예, 형으로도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이 잡격편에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는 항상, 어, 팔자를 solve the problem. 어, 이 팔자를 풀이할 때는 정격으로 먼저 시작을 해라. 어, 정격으로. 정격으로 풀다가 안 풀리거나 덜 풀리거나 이 사람이 제대로 설명이 안 됐을 때는 그 다음엔 한번 뒤집어 봐라. 어? 어, 이게 사실은, 어, 효용성이 클 수가 있고 공부를 제대로 해나갈 수가 있, 있는 거란 말이죠. 음, 그냥 case by case로 이럴 때는 여기에 맞는 것 같아서 이런 외격체계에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보고 저럴 때는 이렇게 보고, 그럼 나중에, 어, 본인도, 어, 혼란스럽고 혼동이 돼가지고 팔자 보는 법이 정리정돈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어, 이, 그, 이렇게, 어, 나중에 이제 합에 의해서 형에 의해서 불러오는, 음? 음, 이런 그, 어, 외격들에 대해서는 순차적으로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심 선생이 지금 도충, 유도충자, 도, 도충으로 성격하는 것이 팔자에는 격국이 있다라고 지금 먼저 서두를 좀 틀었기 때문에 일단 도충을 할 때는 어, 흉신, 흉신은, 어, 흉신은 끌어오지 않는다라는 거지. 예. 흉신은 끌어오질 않고, 어? 끌어오질 않고 길신을 도충을 합니다. 길신. 응? 응. 길신. 흔히 얘기하면 아, 뭡니까? 재성이나 재성이나 아, 관성. 아, 근데 재성이나 관성인데, 예, 이 사주 자체에 재성을 끌어올 수도 있고 내가 관성을 끌어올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무재관이어야 돼요. 응? 응. 재성이나 관성, 아, 정관이 일단은 없어야 된다. 아, 없는 상태이어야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융신, 사길신 배웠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흔히, 흔히 땡겨져 올 경우에는 사길신, 재관인식. 예, 그렇죠? 여기다가 두 가지를 더하면 인성도 있고 그 다음에 식신도 있을 수가 있어요. 있는데 이 경우는 잘 끌어오질 않는다. 근데 이렇게 도충, 그러니까 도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게 반, 반대, 반대편인 넘어질 도, 반대편에 있는 거를 내가 땡겨온다라고 하는, 상대방에 있는, 있는 거를 충으로 땡겨온다라는, 음, 그런 의미가 있어요. 어, 있어서 결국은 이렇게 충으로 땡겨오는 법칙인데, 어쨌든 어, 이렇게 길신을 땡겨온다. 길신을. 예. 그러니까 이거 흉신의 반대로 하면 뭐 양인도 있을 거고, 어? 비견 겁재도 있을 거고, 그쵸? 어, 겁재도 있을 거고, 응? 응. 또 상관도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은 안 땡겨온단 말이지. 예, 안 땡겨와요. 어, 안 땡겨오고 그걸 가지고 격을 삼지는 않는다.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거를 왜 이렇게 도충격이라는 게 생겨났을까 이렇게 보면, 과거는 사실 그 어떤 어, 봉건제, 신분제 사회였잖아요. 동양, 응? 그 어떤 과거 시대라고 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어, 가장 중심축을 이루는 것이 정관이었고, 어, 또 어떤 양명지원이라고 하는 어, 재물, 재성이었고, 어, 사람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데 있어가지고 이게 양대 축이었단 말이지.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든지 팔자 내에서 설명하고 구성하고 이걸 가지고 어, 인간의 예, 부귀, 예? 예, 이런 것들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있어서 이렇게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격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따졌는데도 어, 실제 현상 이상보다도 어, 설명이 안 되는 경우나 어, 부와 기를 누리는 경우나 이런 경우를 이렇게 통계적으로 경험적으로 이렇게 쭉 썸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응? 어, 이렇게 연역적이기보다는 귀납적으로 형성된 어, 그럴 개연성이 훨씬 큽니다. 근데 어쨌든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그런 격두를 맞춰보니까 아, 일단은 설명되고 부합되지는 부분이 있더라 말이지. 그래서 자, 첫 번째 원칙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어, 길신을 땡겨온다. 길신을. 예, 길신을 땡겨오고 흉신은 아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예, 두 번째는 일단은 어, 지지에, 지지에, 지지하면 자에서부터 축까지 있잖아요. 그렇죠? 어, 축까지. 예, 지지에 이 병립된 글자, 병립된 자가, 병립된 자가 힘이 있어야 된다 말이에요. 힘이. 예. 왕기를 띄어야 된다. 아, 왕기를 띄어야 된다. 자, 여기서 병립이라고 하는 거는, 어, 병립이라고 하는 거는, 자, 아, 병립이라고 하는 거는, 자, 지지에는 연월일시 네 군데가 있잖아요. 네 자리가. 어? 네 자리가 있잖아요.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자리인데, 어, 병립이라고 하는 건 한 글자 이상이 중복이 되어 있는 거야. 그죠? 한 글자 이상이. 예를 들어서 자를 따진다라고 하면 자가 연월 일시에 있겠죠. 연월 일시에 있을 텐데 자가 어쨌든 병립이라고 하면 한 글자 이상. 응? 한 글자 이상 있을 때. 자, 그럼 한 글자 이상이면 세 글자도 한 글자 이상이고 네 글자도 한 글자 이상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병립된 글자가 있으면 음? 음. 땡겨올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 어? 네. 개연성이 있다. 그런데 이 병립된 글자가 지지의 현상, 현상화돼 있지만, 형상화돼 있지만 그 글자가 왕기를 띌 수 있는 건 뭐냐면 천간의 영향력이 좀 있어요. 자, 이를테면 자, 이 자수가, 자수가 어, 이게 예를 들어서 임자로 있을 경우하고, 응? 응. 임자로 있을 경우하고 아니면 어? 어, 무자로 있을 경우하고 병자로 있을 경우하고 힘이 어느 게, 다, 어느 게 제일 크겠어요? 임자가 당연히 크겠지. 응? 이렇게 보는 거지. 임자 아니면 경자. 천간에서 이렇게 생이 주니까. 어? 아, 이렇게 어, 이왕이면 어, 병립된 글자가 아, 이렇게 예, 왕기를 예, 띄어야 된다. 띄어야 된다. 아, 왕기를 띄는데, 자, 그러면 두 글자보다는 세 글자가, 세 글자보다는 네 글자, 그렇죠? 불러오는 힘이 크겠죠. 맞죠? 네, 크겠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큰데 주로 주로 작용하는 중심되는 곳이 일주하고 일주하고 월주예요. 일주가 포함이 되면 일주 중심으로 그래서 나오는 게 이 도충격에서 파생이 돼 나온 것이, 예, 도충격에서 파생이 돼 나온 것이 약간 여담입니다만, 예, 여기서 나온 것이, 예, 이게 이렇게 암충격, 암이죠. 이렇게 좀 그 암암리에 충격을 해서 어, 허, 허자, 허자를 불러오는 이런 암충격하고, 음, 그리고 이, 이 비천농마격이라는 게 있어요. 아, 비천농마격. 응? 응. 비천농마격. 응? 응. 비천농마격. 어, 비, 이 비천농마격은 일간 중심에서, 어, 일주에서 땡겨오는 거를 특별하게. 그러니까 이 도충격 중에 가장, 어? 가장 격이 품질이 높은 게 뭐다? 비천농마라고 하는 거야. 이게 말이 멋지잖아. 무슨 무협지에 나온 말 같잖아요. 어? 하늘에서, 응? 하늘을 날아, 날아다니는 녹마라니까. 어? 음, 그렇죠? 어. 이 도충격 중에 가장 품질이 높은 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보라색 관복을 입고, 어? 음, 이게 삼공의 위치에 오르고 장원급제하고 온갖 그, 어? 어, 좋은 말들을 다 붙여놨어. 고서에 보면. 이거 비천농마격도 제가 이 도충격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정확하게 비천농마격이 뭐다. 말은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 비천농마격이 어떻게 되면 형성된다라는 것도 한번 말씀을 드릴 거야. 이것도 도충격의 예외적인 거고, 일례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이건 난간할 때 난자예요. 어, 이 정난차격이라는 게 있어요. 어. 정난차격. 그러니까 보면 금수상관격에 많아요. 이런, 이런 그 별격 중에서 도충격들이 금수상관격이 많아요. 어? 어. 그래서 이 정난차격도 반대 기운을 도충을 한다는 거야. 아, 근데 이거는 글자가, 글자가 상대방을 끌어오는 거고, 이 정난차라는 거는 삼합이 끌고 오는 거예요. 어? 삼합이. 신자진. 신자진 삼합이, 이거 정난차격 나옵니다. 아, 신자진 삼합이 형성이 돼서 삼합이 끌고 온다라는 거고, 어, 끌고 온다라는 거고, 그리고 그, 임기용백격이라는 게 있어요. 임기용백격. 어? 네, 임기용백격. 말들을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 여러분들이. 어. 근데 임기용백격은 임, 임진일주가, 임진일주가 지지에 진이 많거나 인이 있어가지고, 어? 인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묘 천을귀인도 쓰고 진이 많으면, 진이 많으면 반대편에 있는 수를 도충을 해서 술 중에, 술 중에 신정무를, 음, 이게 다 뭐예요? 재관이잖아. 그죠? 살이지만 특히, 예, 임진일주. 어, 그래서 임, 임계수일주에 대한 것들이 많아요. 어, 굉장히 많아. 아, 이 그 임, 임, 임수가 그래서 어, 이런 그 비천록마에도 있고 임기용배에도 있고, 음? 음. 임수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예. 그리고 뭐 육임 어, 추건격이라 그래가지고 어, 특수액격 중에, 그러니까 어, 제가 계속 누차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몇몇